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겜플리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장르의 모바일 게임들을 소개하며 여러분의 게임 라이프를 더 즐겁게 만들어드릴 예정인데요. 우주를 탐험하는 어드벤처부터 치열한 전투와 전략적인 알피지까지 이번 영상에 소개될 게임들은 각자 뚜렷한 매력을 자랑합니다. 어떤 게임이 여러분의 취향을 저격할지 벌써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별빛을 따라 펼쳐지는 우주 어드벤처 별빛 여행자를 소개합니다. 이 게임은 한 폭의 그림 같은 수작업 그래픽과 귀를 사로잡는 감미로운 사운드 트랙으로 플레이어를 우주의 끝없는 세계로 초대합니다. 게임의 핵심은 탐험과 발견의 즐거움이에요. 각 행성마다 독특한 생명체와 자연 환경이 숨쉬고 있어 단순한 배경이 아닌 살아있는 세상을 탐험하는 기분을 선사합니다. 특히 게임에는 행성 탐험 외에도 숨겨진 이야기를 발견하는 재미가 가득해요. 게임 속 자원을 모아 장비를 업그레이드하거나 캐릭터를 꾸미는 커스터마이징 기능은 플레이어에게 특별한 성취감을 제공합니다. 다만 탐험이 반복적으로 느껴질 수 있고 일부 장비는 과금 요소를 포함하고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주 어드벤처를 꿈꾸는 분들께는 강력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게임은 인터넷 없이도 플레이할 수 있는 Arcane Quest Legacy Offline입니다. 이 게임은 Next Game Studios의 작품으로 다양한 시대와 캐릭터를 배경으로 한 풍부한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플레이어는 마법사, 무사, 해적 등 각양각색의 캐릭터로 모험을 떠날 수 있는데요. 시대마다 다른 스토리와 아름다운 쓰리디 그래픽은 게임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특히 hack and slash 전투 시스템은 적들과의 박진감 넘치는 싸움을 경험하게 하죠. 자신만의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고 각 시대별 도전 과제를 해결하며 전투의 재미를 더합니다. 반복적인 미션과 일부 과금 아이템은 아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알피지 팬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명작입니다. 오프라인에서도 즐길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이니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씨에스알 레이싱은 드래그 레이싱 게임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Natural Motion Games가 개발한 이 게임은 정교한 쓰리디 그래픽과 자동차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클래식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자동차를 수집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수집하는 것을 넘어서 자동차의 색상부터 작은 디테일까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실시간으로 다른 플레이어들과 레이스를 펼치며 자신의 실력을 시험해볼 수도 있죠. 게임의 가장 큰 매력은 자동차의 내부까지 섬세하게 묘사한 그래픽입니다. 그러나 일부 차량 업그레이드가 과금 아이템으로 제한된다는 점, 그리고 반복적인 미션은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됩니다. 그렇지만 드래그 레이싱의 짜릿함을 경험하고 싶다면 씨에스알 레이싱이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다음은 문명을 탐험하며 외계 군대와 싸우는 알피지 게임 메이드 인 에이지입니다. 최첨단 무기를 지닌 외계 군대의 침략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다양한 문명을 탐험하고 새로운 무기를 연구하는 흥미진진한 모바일 알피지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매력적인 캐릭터 수집과 전략적인 팀 구성, 그리고 독특한 전투 시스템으로 플레이어를 몰입하게 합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각 캐릭터의 고유 스킬과 능력을 활용해 팀을 구성합니다. 캐릭터들은 각기 다른 배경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 습집의 재미를 더하며 스토리 모드에서는 다양한 퀘스트와 도전을 통해 몰입감 있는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멀티플레이 모드에서는 다른 플레이어들과 경쟁하거나 협력하여 전투의 긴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게임의 폭발적인 전투 시스템은 탄환을 모아 집중적으로 발사하는 독특한 메커니즘을 제공하며 무기의 발전과 성장 요소는 끊임없는 도전 의식을 자극합니다. 시대를 넘나드는 다양한 무기를 수집하고 업그레이드하면서 외계 군대와 맞서 싸우는 과정은 게임의 핵심 재미 중 하나입니다. 또한 캐릭터의 외모와 복장을 자유롭게 꾸밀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기능은 플레이어가 자신만의 개성 있는 팀을 만드는 데 큰 즐거움을 줍니다. 초월자 키우기는 자신만의 초월자를 육성하며 방치형 알피지 특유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다양한 초월자를 수집하고 강화하며 자동 전투 시스템을 통해 간편하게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초월자를 설정해두기만 하면 자동으로 전투가 진행되어 경험치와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각 초월자는 고유한 스킬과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 전략적인 조합과 전투가 가능합니다. 또한 다양한 던전 탐험을 통해 강력한 보스와 맞서 싸우며 희귀한 아이템을 얻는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단순히 방치형 요소에 그치지 않습니다. 모드를 통해 다른 플레이어와의 대결로 자신의 초월자를 시험해볼 수 있으며 정기적인 이벤트와 퀘스트를 통해 특별 보상과 경험치를 얻는 재미도 제공합니다. 게다가 초월자의 외모와 장비를 자유롭게 꾸밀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기능은 더 개성 넘치는 팀 구성을 가능하게 합니다. 반면 방치형 게임 특성상 반복적인 플레이가 많을 수 있고 일부 아이템과 강화 요소가 과금을 통해 얻어야 하는 점은 무과금 플레이어들에게 아쉬울 수 있습니다. 초월자 키우기는 방치형 게임과 전략 요소를 동시에 즐기고 싶은 플레이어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초월자 키우기의 세계로 들어가 나만의 초월자를 성장시키며 새로운 도전을 경험해보세요. 추억의 알피지 환세취호전 온라인 씨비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게임은 고전 알피지 시리즈를 온라인으로 재탄생시킨 엠엠오알피지로 방대한 세계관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 그리고 전략적인 전투 시스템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에 종료되는 이번 씨비티를 통해 많은 플레이어들이 게임을 미리 체험했으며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고 각 캐릭터의 고유한 스킬을 활용해 전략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흥미진진한 스토리 모드와 강력한 보스가 기다리는 던전 탐험, 그리고 다른 플레이어와의 대결을 즐길 수 있는 모드는 게임의 핵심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이벤트와 퀘스트를 통해 특별한 보상과 경험치를 얻을 수 있어 게임의 재미를 더합니다. 이번 씨비티를 플레이한 유저들은 과금 구조가 깔끔하게 정리된다면 정식 출시 후 충분히 즐길 만한 게임이 될 것이라는 의견을 주로 내놓고 있습니다. 과금 요소와 일부 높은 난이도는 개선이 필요할 수 있지만 방대한 콘텐츠와 전략적인 전투 시스템, 그리고 정기적인 업데이트는 이러한 단점을 충분히 상쇄시킨다는 평가입니다. 고전 알피지의 향수를 느끼고 싶거나 전략적이고 몰입감 있는 엠엠오알피지를 찾고 있다면 환세취호전 온라인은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인 궁수의 전설 이는 강력한 궁수가 되어 몰려오는 적들을 물리치며 전투를 펼치는 모바일 액션 게임으로 다양한 스킬 조합과 진화 시스템을 통해 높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플레이어는 각기 다른 테마와 난이도를 가진 다양한 스테이지를 탐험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전투 중에는 다양한 스킬을 선택하고 조합하여 자신만의 전략을 구사할 수 있으며 적을 물리치며 얻은 경험치로 캐릭터를 진화시켜 더 강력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테이지의 끝마다 등장하는 강력한 보스 전투는 도전 욕구를 자극하며 이를 통해 특별한 보상을 얻는 즐거움도 느낄 수 있습니다. 전투 중 수집하는 아이템은 캐릭터의 능력치를 강화하는 데 사용되어 성장의 재미를 한층 더합니다. 게임의 장점은 다양한 스킬 조합을 통해 자신만의 전투 스타일을 만들 수 있다는 점과 캐릭터의 성장을 경험할 수 있는 진화 시스템입니다. 또한 다양한 콘텐츠와 정기적인 업데이트로 오랜 시간 동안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스테이지를 반복해서 진행하다 보면 반복적인 느낌이 들 수 있고 일부 아이템과 강화 요소가 과금에 의존한다는 점은 아쉬움으로 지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수의 전설 이는 스킬 기반의 전략과 성장 요소를 결합한 액션 게임으로 액션과 성취감을 모두 원하는 플레이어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작품입니다. 오늘 소개한 게임들 중 어떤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지금 바로 다운로드해서 새로운 재미를 느껴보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